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밤늦은 시간이지만 아마 못 주무시는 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진짜 초유의 사태, 어, 지금 국가 비상사태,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아직 저도 지금 꿈인지 생신지 이런 일이 제가 지금 사는 동안에 일어날지, 와, 어, 사실 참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아까는 이제 나라를 위해서 선포하고 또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어, 계엄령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지지합니다. 그리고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그라운드 C에서 이게 지금 실시간으로 해설해 주는 걸 듣다가 왔는데, 어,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clears throat> 어, 우리가 봐도 일반인이 봐도 지금까지 나라가 진짜 계엄령을 선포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은 하는, 동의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 대통령은 또, 어, 우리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정보들이나 근거를 마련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마 지금 돌아가는 거 보면 진짜 막 화병 날 정도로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말도 안 되는 그 이런 사태들을 목도하면서 지금 대통령은 뭐 하나, 저도 사실 살짝 뭐라 했거든요. <laughs> 대통령이 바보도 아닌 이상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지금 이러고 있어야 된단 말이가, 이런 진짜 너무 바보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마침내 이 계엄령을 선포했는데 뭔가 칼을 갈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그 저는 뭐 해설해 주는 분들은 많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는 이 부분을 또 어떻게 보고 성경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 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제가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검찰총장 시절부터 저는 예후의 기름 부으심이 있다. 그 열왕기상 구 장에 나오는 예후, 예후라는 인물과 윤석열 대통령이 많이 닮아 있다. 아마 그런 사명을 하나님 주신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예후가 왕이 되는 그 시대에는 이제 엘리사가 선지자였고, 어, 그 다음에 어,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에는 아합 왕이, 어, 유다에는 여호사밧 왕이 있었는데, 어, 거기서도 근데 이제 이게 어, 좀 야합이 돼 있었죠. 여, 여호사밧 왕은 경건한 왕이었지만 어, 아합 왕과 이 사돈지간입니다. 아합의 딸을 며느리로 맞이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 그 다윗 왕가의 씨가 마를 뻔했습니다. 완전히 끊어질 뻔했죠. 어, 그런 상황이었고, 어, 그렇게 야합된 상황이고, 지금 뭐 유다나 이스라엘이나 뭐 다 이게 진짜 어, 말도 안 되는 이상한 그런 상황이, 아합은 최악의 이스라엘 왕이고 또 이세벨에 휘둘려 가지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문, 문재인이 아합 왕과 비슷하다. 어, 그리고 이세벨이 어, 김정숙과 비슷하다. 뭐 그런 얘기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음, 그 상황에서 어, 지금 유, 그 예후가 등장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 검찰총장 시절도 그렇고 어, 대통령이 돼서도 그렇고 뭔가 좀 시원찮다. 예후의 기름 부으심인 것 같은데 왜 제대로 안 하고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상당히 속으로 좀 불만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 이 계엄령 선포를 통해서 이 예후의 기름 부으심이 제대로 발휘가 되는 것이냐, 이 부분에 이제 좀 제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그 예후의 기름 부으심으로 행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어, 윤석열 대통령을 통해서 이 나라를 어, 정말 많이 정화시키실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어, 그래서 예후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뭐 이렇게 굉장히 그 뭔가 전략적으로 어, 이 상황들을 잘 정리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아합 왕가를 완전히 쓸어버리죠. 그리고 걸려, 잘못 걸리면 유다의 왕들도 이제 죽습니다. 그리고 바알을 숭배하는 자들을 다 그 계략을 써서 모으죠. 어떻게 계략을 썼습니까? 내가 어, 아, 그 바알을 좀 제대로 섬기겠다고 하면서 바알 섬기는 자들 다 모여라. 안 모이면 죽는다. 뭐 이, 이 정도로 이제 해서 이제 다 모이게 만들죠. 그러니까 명분을 그렇게 내니까 다 모이고, 어, 옷을 또 특별히 따로, 예, 입힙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원래 계략은 다 그거 해놨죠.
어, 미리 다 작전을 짜놨죠. 그래서 어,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완전히 진멸해버리는. 그러니까 엘리야가 팔백오십 명을 죽였지만 바알 숭배는 끝나지 않았고 또 이세벨을 통해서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까지 됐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완전 그 터미네이터, 끝장내는 그런 사람으로서, 그 청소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세운 사람이 예후입니다. 그래서 예후는 말을 몰아도 미친 듯이 말을 몰고 성격도 아주 급하지만 굉장히 과격한 사람이지만 치밀하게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후의 손에 이제 이세벨이 죽게 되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검찰총장 시절부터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뭔가 손에 그 사람의 어깨에 이런 사명을 주신 것 같은데 어, 과연 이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것인가 하는 거기에 대해서 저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어, 이렇게 계엄령을 발동시키는 거 보면서 아, 과연 이 기름 부으심대로 이제 뭔가 하려고 하는가 보다. 만약에 예후의 기름 부으심이 맞다면 이번에 이 비상계엄령은 상당히 치밀하게 전략적으로 준비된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사실 제가 좀 우려했던 것은 준비가 좀 미흡해가지고 역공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어, 예후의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은 확실하게 음, 끝장낼 것이다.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야 어, 이 나라가 새롭게 되고 또 미국도 지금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서 부정선거 완전 이제 그 deep state를 직접 언급하면서 어, 완전히 뿌리 뽑겠다. 나라를 정상화시키려고 하는 단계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의 그 도지, 그러니까 그 뭐죠? 국가효율위원회입니까? 예, 굉장히 특이한 어, 그런 직책까지 줘서 어, 미국에 일론 머스크가 있다면 한국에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 나라를 완전히 지금 정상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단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예후가 뭘 했는가 하는 거 보면 예후가 왕이 되는 것도 윤석열 대통령과 좀 비슷합니다. 갑자기 왕이 됩니다. 그냥 예후는 그냥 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선지자가 그냥 와서 기름 붓고 나가죠.
이 선지자 뭐라고 왔습니까? 뭐라고 하고 갔습니까? 그러니까 예후가 이제 왕이 돼야 된다. 네. 하나님께서 어, 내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고 그냥 튀어, 튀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진짜 뭐 얼떨결에 대통령이 된 거나 마찬가지죠. 전혀 자기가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자리였고, 사실은 그 검찰총장으로서 그 일을 잘, 잘 했다기보다 그래도, 그래도 좀 깝깝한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그런 뭔가를 보여줬기 때문에 국민들이 막 밀어서 진짜 대통령이 된 것이죠. 어떻게 보면 정말 아슬아슬하게 진짜 부정선거 세력들이 어, 자칫 어, 안 될 수도 있었는데 조금 눈치 보다가 그랬죠. 네. 눈치 보다가 좀 세게 못하고 대놓고 이제 사일오 같은 경우는 막 대놓고 했는데 그전에는 조금 눈치 보다가 약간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됐는데, 물론 그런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님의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그 아합의 집안을 완전히 어, 쓸어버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보면 열왕기하 구 장 칠 절에 보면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명을 주어서 세운 어, 사람이 바로 예후입니다. 네. 제이클럽님, <laughs> 나라 망한 게 아니라 지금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망하고 있었죠. 이번에 이제 정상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왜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을 내렸는가 하는 것을 내용을 잘 살펴보십시오. 서울의 봄 보시고 지금 그런 얘기 하십니까? 그러면 너무 순진하게 선동당하신 겁니다. 어, 그렇게 선동당하지 마시고, 서울의 봄 자체가 선동이고, 저도 제가 합천에 사는 사람입니다. 지금 나라 잘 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예후가 어, 아합의 아들들 완전히 다 쓸어버리고, 또 어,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어, 엘리야가 남긴, 엘리야가 다 쓸지 못한 어, 그 바알 숭배자들 다 쓸어버립니다. 그리고 어, 이세벨도 이렇게 쓸어버리죠. 죽게 됩니다. 그 일을 잘 감당했기 때문에 어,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왕기하 십 장 삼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잘했다. 그래서 내가 사대를 지낼 것이다. 그 왕위를 사대를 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아, 진짜 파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속이 시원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어, 윤 대통령이 어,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 나라가 진짜 제대로 다시 정상화 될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런데 이제 어, 윤석열 대통령도 약점이 있죠. 예후라고 해서 완전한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어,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영적으로 바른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어, 경우는 뭐 당나귀도 쓰시고 막대기도 쓰시고 많이 쓰십니다. 근데 어, 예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쓰임을 받았죠. 근데 예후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아닙니다. 어, 열왕기하 십 장 삼십일 절에도 보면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이렇게 뭐죠, 토론회 할 때 뭐 손바닥에 왕자 그리고 나왔다, 뭐 천공에게 뭐 받는다 이런 얘기 할 때에 <clears throat> 그런 거 이제 어 그것만 가지고 이제 막 걸고 나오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물론 그런 거 뭐 좋게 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하는 것과 그것은 또 따로 봐야 되죠. 개인적으로 뭐 그런 시-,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 자기 사명, 자기 사명을 감당하는 거하고는 또 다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바르고 다윗 왕처럼 어, 그렇게 다 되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자기의 직무를 잘 감당하는 것도 네, 잘하는 거죠. 그런 부분은 또 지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그 계엄령을 선포한 것에 대해서 어, 왜 필요한가 하는 것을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어, 굉장히 방송과 다 왜곡돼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정보가 국민에게 전달이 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에스비에스, 뭐 제이티비씨, 신문들, 조중동과 한겨레까지 다 엉망진창이죠. 예, 지금 이제 계엄령 선포되면 언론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어, 예전처럼 선동하고 어, 거짓 뉴스 퍼뜨리면은 바로 체포됩니다. 예, 통제가 됩니다. 저도 좀, 좀 전에 저도 보면서 <laughs> 그리고 이제 그런 그 군에서 바로 배포하는 예, 그런 제대로 된 정보가 나올 것입니다. 이게 사실은 뭐 이비에스라고 해서 비상방송 시스템으로 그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국민들은 잘 봐야 됩니다. 이비에스로 나올 거니까. 어, 이제 어, 그 상황에서 어, 어떻게 지금 나라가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대통령이 왜 어, 이렇게까지 비상계엄령까지 선포했는가, 이런 부분을 이제 납득이 돼야 되겠죠. 예, 국민을 납득시킬 책임이 이제 대통령에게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나오게 되겠죠. 점차로. 그런 거 없이 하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그 근거와 어, 정보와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줄줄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국회의원이나 뭐 이런 애들도 어, 여차하면 체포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판도 군사재판이죠. 군사재판은 뭐 일 심, 이 심, 삼 심 이런 거 없습니다. 항소도 못합니다. 그냥 바로 재판되면 어, 그냥 그대로 집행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럼 독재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헌법이 규정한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지금 사용한 거죠. 그리고 국군 통수권자로서 자기의 직무, 권한을 지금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정상이라는 것은 지금 비상사태를 선포한 것이지만 직무 자체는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명백한 법적 책임을 지금 감당하고 있다. 그런데 그것을 판단을 내린 비상계엄령을 이렇게 내리게 된 근거, 그게 이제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되겠죠.
사실 저는 뭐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참에 부정선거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마도 나오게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국회의원들 다 체포해도 괜찮은 것이 다는 아니겠지만 민주당은 거의 다가 부정선거로 당선됐기 때문에 체포하고 그걸 밝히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제대로, 예, 제대로 어, <clears throat> 밝혀내고 확실하게 나라를 정상화시키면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죠. 그게 대통령이 할 일입니다. 예. 뭐 이게 쉬운 일을 하는 건 아니죠. 비상계엄령을 선포한다는 것은 나라 전체를 완전히 비상사태로 몰고 가는 건데 스트레스가 엄청나죠. 이거 굉장히 중요, 엄청난, 뭐 이게 일단 찬반을 떠나서 굉장히 엄청난 결정을 한 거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정도의 결정을 내릴 정도의 근거가 뭔가 그런 거 이제 볼 것이고 어, 드러나게 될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열왕기하에 나오는 이 예후가 했던 일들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후를 읽어보시면 아, 윤석열 대통령이 예후의 사명이겠구나. 그 아합이 이제 말도 안 되게 국가의 근간을 다 흔들어 놨습니다. 특히 아합이 했던 것 중에 나봇의 포도원 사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 <clears throat> 아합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나봇의 포도원 뺏은 것 같죠. 근데 그것이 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국가의 근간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즉 그 조상이 물려준 땅은 어, 팔지 않는 것이 또 팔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팔았다면 오십 년 뒤에는 희년이 되면 돌려받게 되죠. 그렇게 해서 어, 이 부의 그 편중 이런 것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 제도적으로 어, 그리고 후손들이 영구한 가난에 빠져 살지 않고 가난이 영속되지 않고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희년제도고, 그랬는데 그걸 완전히 무너뜨린 자가 아합입니다. 그리고 어, 이 바알 숭배에 빠져가지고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놨던 그런 왕이 아합입니다. 그래서 그런 왕과 이제 그 이방 여인이 이세벨이 완전히 지금 이스라엘을 다 말아먹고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왕으로 세워진 자가 예후입니다. 그래서 깨끗이 쓸수록 자기 사명을 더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뭐 윤경란님, 많이 선동되셨네요. 네, 그동안 선동되신다고 참 수고하셨습니다. 이수키님도 계엄령이 왜 가결이 돼야 됩니까? 계엄령은 선포하는 것이죠. 네, 음, 어, 아이엠제이이님, 네, 어, 지금 이제는 선동 못합니다. 제이티비씨나 뭐 김어준이 나와서 엉뚱한 소리 하면 바로 잡혀갑니다. 그게 이제 비상계엄령입니다. 그 부분이 제일 속 시원하더라고요. 이제 거짓 선동 못하게 딱 막은 것이죠. 네. 아마 저는 좀, 아, 조금 더 있다, 좀 더 준비하고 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원래 이제 십이월을 넘기고 나면 예산이나 이런 것도 다 가결돼 버릴 거기 때문에 아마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운신의 폭이 엄청 좁아질 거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아마 상황이 그랬겠죠. 그래서, 어, 오늘 저녁에, 어, 이제 지난 저녁이죠. 이제 두 시간 지났나요? 열한 시 삼십 분이었으니까 거의 한 시간 좀 더 지났는데, 어, 그래서, 어, 지금 시점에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뭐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으면서도 실감이 잘 안 납니다. 그리고 내일 학교는 다 쉰다고 합니다. 학교 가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정말 비상이다. 그러면 학생들은 학교 안 가는데 직장인들은 뭐 정식 출근을 하겠죠. 네. 그래서 이 계엄이라는 것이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발동이 됐다고 하는데, 어, 그만큼 이 나라가 심각하게 한 상황이었다 하는 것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 지금까지 이제 뭐 부정선거 얘기하는 분들을 대부분 다, 어, 뭐 음모론자니 뭐 이런 식으로 막 굉장히 그 많이 치부해 왔지 않습니까? 그게 다 사실이었다는 것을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예. 분명히 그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많이 요청을 했는데 대통령이 그걸 알고 있는 건 확실하거든요. 왜냐하면 박지원 변호사나 이런 분들이 다 들어가서, 어, 브리핑을 했고 사실을 다 알면서도 왜 이렇게 수사하라고 수사가 안 되지 뭐 이렇게 이제, 어, 생각하면서 굉장히 답답해하고 있었죠. 근데 이 계엄을 선포하고 언론 다 통제되고, 어, 지금 막 선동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그, 그런 게 잘 안 된다고 판단이 된 거 아니냐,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어, 이제 그런 것이 다 밝혀지고, 어, 드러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clears throat> 어, 너무 어마어마한 일이 생긴 거죠. 지금 이십일 세기에 계엄령이라니. 야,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 지금 생기는구나. 근데 어, 뭐 제가 뭐 그런 상황을 빠삭하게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충분히 지금 필요한 일이라는 것은 공감합니다. 네. 정말 필요하다는 것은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왜요?
가결됐대.
뭐가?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백구십 명이 다 찬성으로 가결됐어.
음,
해제됐다고.
해제가 됐다고? 진짜로?
그래서 나가라 그랬어.
어,
계엄군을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데. 국회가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있다고?
법으로 그렇게 돼 있대.
음,
에스비에스에서 나오고 있어.
아, 참 상황이 그렇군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요. 지금 일단은 어, 제가 영적으로는 어, 윤석열 대통령의 그 사명이 예후의 사명이다. 이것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 그거는 분명합니다. 네. 지금 뭐 국회, 국회에서 백구십 명이 모여서 뭐 이게 가결시켜가지고 뭐죠? 어, 계엄군을, 계엄 그걸 이제 뭐 해제했다고 하는데 이게 해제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원래 국회 해산 명령이거든요. 국회를 해산시키고 어, 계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 법에 의해서 이게 뭔가 또 이래저래 되는 게 있을 건데 <clears throat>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윤석열 대통령의 사명은 예후의 사명, 그 기름 부으심이다. 예, 이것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방송 보시면서 한번 상황을 예의주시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